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오늘은 우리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 분이 이별을 했거나 지금 잠수 회피를 탔거나 그러신 분이 일 개월에서 삼 개월까지 여러분에게 다가올 수 있는지 짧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일 개월 Hangman 카드, 여러분에게 움직이지 못합니다. 네, 여러분에게 갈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어찌됐든 움직임이 없는 카드 일 개월 안에는 이 개월째 여러분을 다시 운명에 어, 진짜 내 운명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이 개월째 됩니다. 어, 그래도 너라, 너랑 나랑 그래도 다시 한번, 음, 가지지 않을까? 너는 뭐, 우리는 운명 같은데 내가 움직이면 다 또다시 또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에요. 음, 오래 만나신 분들. 네. 이 개월째 움직이지 않는데 삼 개월째, 네, 강하게 나옵니다. Knight of Wands. 삼 개월째 이분이 여러분에게 움직임이 강하, 강하게 나오니까 이분 여러분에게 삼 개월 정도 되면 여러분에게 좀 움직일 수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네, 굉장히 강하게 나왔어요. 삼 개월 이후니까. 음, 네, 지금부터 예, 여러분들 이 상대방분 삼 개월 안에, 어, 삼 개월 정도 후에 이제 움직이는 것이 나왔는데 우유부단의 끝판왕이 나왔고요. 또 나는 밤마다 너를 떠올려 나왔고요. 음, 너한테 너무 서운했어. 우리 여러분한테 서운했고요. 그래도 너는 정말 잘났어. 이렇게 여러분 잘났어. 계산을 하다가 네, 내 인생에서 소중한 건 너뿐이야 이러면서 여러분에게 달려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 이분이 정말 큰 잘못을 한 사람이 아니고 누군가를 만나서 떠난 사람 아니라면 음, 삼 개월 정도에 이분이 여러분에게 어떤 제스처, 행동, 연락 이런 것들이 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혹시나 떨어져 있는 분들, 헤어져 계시는 분들, 잠수 회피하신 분들, 상대방이 그 상대방이 움직임이 있을까요? 행동은 언제쯤 할까요? 삼 개월까지만 전해드릴게요. 오늘은 짧게 행동력을 보, 보는 겁니다. 그분의 동태 파악. 일 개월째 King of Wands 움직이고 싶어 합니다. 일 개월째 굉장히 강하게, 네, 움직일 것 같은데 이게 King of Wands는 그래도 조금 왕이다 보니까 본인이 마음은 있지만 체면 때문에 못 움직이는 겁니다. 체면 때문에 절대, 네, 자존심 지키려고 못 움직이는 그런 상황. 일 개월째는 그렇습니다.
이 개월째, 네, 여러분에게 여러분 다시 되찾아서 안정 찾고 싶은 마음 되게 강한데 움직임이 없어요. 이 개월째도 어, 움직임은 없습니다. 어, 여러분과 다시 한번 되찾고, 여러분을 되찾고 여러분과 다시 한번 안정을 찾고 싶은 마음이 되게 강하신 분이네요. 여러분이 자기에게 보호자 같은 느낌이고 굉장히 본, 본인을 잘 보살펴줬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못 잊고 다시 한번 그걸 느끼고 싶어하는 마음이 되게 강하네요. 삼 개월째. 와, 삼 개월째 King of Cups. 마음이 엄청나게 큽니다. 하지만 행동은 없어요. 지금 왕이기 때문에 자존심이 엄청 센 사람. 그래서 자기 체면 때문에 네, 못 오고 있는 그런 상황. 삼 개월 때까지 마음은 굉장히 큰데 올 수 없어요. 움직임은 없네요. 네. 왜, 왜 이렇게, 음, 체면 지키느라고 자존심 때문에. 네. 이분은 삼 개월 지나야 될 것 같아요. 마음이 이렇게 커지는 거 보니까 폭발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어, 그 곧 이분이 여러분에게 어떤 표현을 좀 할 것 같습니다. 네, 삼 개월째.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는 제 직관으로도 무조건 그 다음 달 사 개월쯤에 여러분에게 어떤 표현을 할 것 같습니다. 연락처만 받는다면. 네, 체면이고 뭐고, 어, 굉장히, 음, 그렇네요. 그렇습니다. 이 카드는요, 제가 삼 개월까지만 뽑기로 했으니까 삼 개월. 근데 사 개월째 여러분들은 이분이 뭔가 표현을 할 것 같은데. 네. 제가 말카드 전해드릴게요. 일 개월째. 네. 일 개월째는 여기 환승이별 한 사람들이 있어요. 환승이별. 음, 그것 때문에 이분이 체면 때문에 못 오는구나. 본인이 환승이별 했거나 여러분이 환승이별 해가지고, 어, 그것 때문에 못 오는 상황. 음, 근데 꼭 환승이별을 안 한 사람도 있겠죠? 네. 환승이별 안 한 사람들은 나를 제발 믿어주길 바래. 음, 이 개월째 제발 여러분이 날 믿어줬으면 좋겠대요. 그리고 삼 개월째는 실망시켜서 미안해. 어, 마음이 되게 깊어지네요, 이분. 네, 그렇네요. 여, 여러분, 이분은 행동은 안 해도요. 여러분 되찾고 싶은 마음 진짜 구십구 퍼센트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 다시 되찾아갖고 굉장히 안정을 느끼고 싶은 사람이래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행동력만 보여드리려고 짧게 리딩을 좀 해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 지금 혹시, 어, 떨어져 있거나 잠수, 회피하고 계시는 분들 행동력이 있을까요? 오늘은 짧게 그 상대방의 행동력이 있는지 행동 동태 파악을 좀 제가 해드릴게요. 짧게 해드립니다. 오늘은 어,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까지만 해드릴게요. 일 개월째 음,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네요. 네, 본인이 잘못해갖고 그랬다. 본인 때문에 그렇게 됐다. 그리고 마음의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어, 꼼짝달싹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 개월째 The Moon 카드, 여러분을 조금 의심하네요. 여러분 곁에 누가 있나? 어, 혹시라도 내가 갔다가 까이면 어떡하나? 여러분이 날 받아줄까? 또 그리고 여러분이 또 누군가를 만나서 잘 지내고 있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하고, 나를 다시 받아주기는 할까? 뭐 이런 생각을 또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조금 못 믿는다. 여러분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다. 여러분 소식조차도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많네요. 이 개월째까지 움직임은 없습니다. 삼 개월째 여러분 이 The World 카드 나왔어요. 이분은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아주 폭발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너무너무 강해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 되찾고 싶은 마음, 과거에 알던 사람인데 이제 대, 다시 새롭게 여러분을 생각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여러분을 다시 한번 되찾고 싶다는 마음이 올라오긴 하는데 행동력은 없네요. 행동은 강하게 하는 게 안 나옵니다. 여러분을 굉장히 자기 운명이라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여러분하고 끝까지 가고 싶은 마음, 진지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강해지는데 움직임은 없습니다. 네, 그래요. 삼 개월까지 움직임은 없네요. 이 상대방의 마음 한번 볼게요. 넌 이미 내게 큰 가치가 있는 존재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연락할 용기가 없어. 네. 음, 먼저 연락할 용기가 없어. 여러분이 두렵대요. 다다다다. 무섭대요. 여러분이 무섭대요. 자기, 자기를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모르겠어서 그게 무서워서 움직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뭔가 상처를 주고 떠난 사람 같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분이 그런 것 때문에 두려워가지고 여러분에게 행동을 못하네요. 네, 한 가지. 음, 널 아프게 한 거 미안하게 생각해. 가슴 치며 후회한다고 합니다. 행동력은 없어요. 삼 개월까지. 그냥 이런 마음이라는 거 네, 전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분이요. 지금 이별에, 이별을 하셨거나 잠수 탔거나 뭐 회피했거나 그러신 분들 행동력이 있는지 삼 개월까지만 봐드리는 짧은 리딩입니다. 네, 일 개월 여러분들 상대방은 일에 굉장히 매진하고 지내실 것 같습니다. 본인의 안정 그런 것 때문에 어, 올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또 주변에 어떤 축하받을 일이나 바쁜 일이 생겨서 일에 굉장히 몰이, 올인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다가올 수 없는 어떤 상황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일 개월 때 힘드세요. 이 개월 때 네, 왕카드가 나오네요. 더더욱 더더욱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에게 좀 고집부리고 어, 오지 않겠다는 어떤 마음이 조금 더 예, 큰 걸로 보입니다. 이 개월째. 삼 개월째 볼게요. 본인의 안정만 취하, 취하고자 한다. 본인의 안정이 최우선이다 생각하고 여러분에게 움직임은 없네요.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음, 이분은 당분간 여러분에게 움직일 마음이 없는 사람으로 좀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 마음을 좀 편하게 갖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이 상대방 분이 혹시 삼각관계가 있는 분들 있는 것 같고요. 음, 걱정하는 건 우린 다시 만나도 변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마음이 있고요. 음, 어딜 가도 누굴 만나도 나만한 사람 못 만날걸? 자신만만한 게 있네요. 여러분이 자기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거, 다시 미련이 있다는 거 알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상대방 여러분 굉장히 좀 믿는 구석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여유 부리는 사람으로 보이네요. 다가오는 건 조금 힘들 걸로 보입니다. 네. 음. 내가 너무 이기적인 사람 같아. 그러면서도 자기는 자기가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거 알고 있대요. 그리고 음, 뭐, 난 너한테 미안한 마음이 단 일도 없어. 이분 여러분에게 뭔가 서운한 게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당분간 고집 부리고 여러분에게 다가올 건 좀 힘들, 거, 힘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리딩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